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화요일이 찾아왔죠. <laughs> 네, 5월달 들어서 굉장히 여러분들 이렇게 바쁘게 지내셨으리라 생각을 하는데 어떠셨어요? 지난 어버이날 어디 효도 많이 받으셨나요? 예전 같지 않다고요? <laughs> 네, 그래도 아마 그 예년 같았으면은 그 자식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북적북적 그냥 그 어머님 아버님 찾아뵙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을 텐데 요즘은 그 형제들도 따로따로, 예, 따로따로 이렇게 날짜를 정해서 이렇게 찾아뵙고 이러더라고요. 그 수칙을 잘 이렇게 지켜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풍경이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네, 좋잖아요. 밥 한 번 먹을 거 두 번 먹고. <laughs> 네, 어머님 아버님들 서운해하실 거 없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바쁘게 이렇게 지내셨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벌써 이제 셋째 주인데 또 내일이면 또 석가탄신일, 네, 이죠. 그래서 아마 불자 여러분들은 또 굉장히 종교적인 행사를 치르시느라고 또 뭔가 마음이 바쁘실 텐데 하여튼 안전하게, 네, 여러분들 지키시면서 이렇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떤 노래를 준비할까 하다가 이찬원 씨 아시죠? 네, 아주 좀 그 어린 사람이 어쩜 이렇게 목소리가 탄탄하고 좋은지 모르겠어요. 얼굴도 예쁘고 잘생기고. 네, 그렇습니다. 이찬원 씨의 시절 인연이라는 노래가 석가탄신일을 맞이해서 또 잘 어울리는 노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곡 골라봤어요. 시절 인연 같이 한번 들어봐 주세요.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갈 때가 있으니 미련이랑 두지 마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여. 친구가 멀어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도 웃어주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여, 새로운 시절이여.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네, 이찬원 씨의 네, 시절 인연이라는 노래였습니다. 여러분 뭐 거의 다 아시죠? 네, 뭐 가르쳐 드리지 않아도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십니다. 뭐 방송을 엄청 많이 하시는 분이니까 네, 노래도 제가 보기에는 그 석가탄신일을 맞아서 노래 가사말이랑 뭐 이런 게 이렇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은 네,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들 시절 인연이라는 말을 어떻게 공감하시나요? 네, 그 본인은 잘 공감할 수가 없죠. 신의 그 깊은 뜻을 예, 인간이 어떻게 알겠어요, 그죠? 그렇지만 무진장 노력을 해서 고생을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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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죠? 뭐 노력이 부족해서 일 수도 있겠지만 정말 뭐 죽어라고 해도 안 되는 사람은 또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는 때를 못 만났다, 뭐 이런 말씀을 어르신들이 하시는데 아마 그게 시절 인연이 아닌가 싶어요. 아, 이만큼 고생해서 너는 이때쯤 어떤 그 좋은 기운을 만나라 하는 그런 어떤 계기가 아닌가, 뭐 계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 시절 인연이라는 말이 아, 이럴 때 이렇게 접목이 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자, 한번 가사를 좀 생각하시면서 한번 조금씩 예, 짚어 가보도록 할게요. 네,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갈 때가 있으니 미련이 남두지 마세요. 자, 여기까지. 굉장히 조심스럽죠? 네. 그 전주도 아주 뭐 조용하게 이렇게 나가다가 따라라라 따라라라 이렇게 피아노 반주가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럴 때 반박자 쉬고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네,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네. 자, 이런 오고 갈 때가 있으니 미련일랑 갖지 말래요. 네, 그건 너무 가사가 심오합니다. 자, 여기 피아노 반주부터 다시 할게요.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갈 때가 있으니 미련이 두지 마세요. 자, 여기서 오고 갈, 오고 여기 빨리 붙여야 됩니다. 오고 갈 이러면 안 되겠죠? 오고 갈 때가 있으니 가사를 생각하면 그냥 내뱉는 소리가 아니라 정말 인생을 생각하게 되는 그런 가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생각을 하시면서 그냥 툭툭 내뱉듯이, 네, 크게 하시면 안 되죠. 네, 앞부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셋, 넷, 공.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갈. 다시 한번. 제가 지금 조금 엉켰네요. 다시 처음부터 가겠습니다. 셋, 넷, 공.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갈 때가 있으니 미련이 두지 마세요. 셋, 넷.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좋죠. 예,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라. 네. 자, 좋았던 날 할 때 반박자 쉬고 들어가는 거, 네, 잊지 마시고요. 참 여기에서 가사가 너무 좋아요. 우리 이런 거 잊지 말고 살아야 되겠죠? 자, 좋았던 날부터 가겠습니다. 셋, 넷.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하 살아가야지. 자, 여기에서 간직을 하며 하하, 예, 바로 들어가죠. 예, 간직을 하며 하하, 처음 아자에다가 예, 부점이 있어요. 조금 늘려준다는 기분으로 하하 쉬고 살아가야지. 그 다음 바람처럼 물처럼 하고 쭉 뽑아주셔야 됩니다. 이음줄이 있어요. 자, 좋았던 날부터 갑니다. 셋, 넷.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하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둘, 셋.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자, 앞에서 쭉 끌어줬지요. 그 다음에 쉬고 가는 인연, 인연, 뭐 욕하는 것 같네요. <laughs> 인연, 전혀 욕하는, 가는 인연. 네, 요 인연은 빨리 붙여야 됩니다. 잡지 말래요. 예, 가는 인연을 잡지 말고 오는 인연, 이것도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어떤 바람둥이 그 총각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얘기하는데 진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나 가는 애 잡지 않고 그렇다고 오는 애 막지도 않는다고 딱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니까요. 예, 그래서 아, 그래요. 그렇구나. 생각이. 근데 이 노래에서도 가는 인연, 그것도 갈 인연이니까 간다는 거예요. 너무 억지로 잡지 말라는 거지. 가는 인연 잡지 말고 오는 인연도 막지 말라. 예. 자, 가사 뜻 생각하시면서, 네. 자, 어디부터 갈까요? 한번 좋았던 날부터 다시 갈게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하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 인연. 네. 자, 앞에서는 정말 뭐 이렇게 잠이 올 정도로 예, 조근조근하게 노래를 했다면 이제 계속 그렇게까지 가면 다 졸아요. 그죠? 예. 두 번째 이 후렴 중간 부분부터는 이렇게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할 때는 여기서는 강조를 해줘야 됩니다. 예, 그 가사에 힘을 좀 넣어주시는 거예요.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네, 잡지를 말고 이렇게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네, 네, 그렇게 음을 통해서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것이 아니라 음을 통해서 액센트를 그 가사에 주시는 거예요. 네, 여기부터 다시 한번 좋았던 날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셋, 넷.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 인연. 좋아요. 맨 마지막에 새로운 쉬고 시절 인연 하고 한번 그루브를 한번 살짝 예, 타주세요. 새로운 하고 숨을 쉬시고 충분히 호흡을 아껴두시면서 끝까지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내뱉어야 됩니다. 네, 한꺼번에 확 했다가는 뒤까지 끌고 가지 못하겠죠? 네, 거기 다시 가는 인연부터 둘, 셋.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여. 2절 갑니다. 친구가 멀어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도 웃어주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 인연 새로운 시절 인연.
살다 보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야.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네. 아, 여러분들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마 이렇게 노래를 같이 하시고 계실 텐데, 아, 네, 아주 좋습니다.
이 석가탄신일, 내일 탄신일을 맞이해서 참 이렇게 좀 시절 인연이 참 맞는 곡이 아닌가 이렇게 싶어서 저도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 사람이 떠나간다고 울지 마세요. 어떤 장례식장을 제가 갔었어요. 그랬는데 그분의 종교가 불교이셨나 봐요. 그래서 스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기도를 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다 하신 다음에 이렇게 이제 그 뭐랄까요, 그러니까 자식들한테 이제 슬프잖아요. 슬퍼서 이제 울기도 하고 뭐 이러는데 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무 이렇게 떠나가신 분을 슬퍼하지 말래요. 슬퍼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웃으면서 보내드리는 것이 그분을 아주 자유롭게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라고 그렇게 또 위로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그것도 맞는 말이구나. 물론 안타깝고 헤어지는 것이 서운하고 정말 말할 수 없이 인간적으로는 슬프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게 보내드리는, 네, 그런 것이 좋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요. 저도 이렇게 뭐 저도 노래를 좀 늦게 시작을 했거든요. 예, 그것도 또한 그 시절 인연이 아닌가 싶어요. 그 전에 했다면 아마 제 또 인생이 달라졌을 수도 있죠. 달라졌다는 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laughs> 네, 그런데 그런 것이 다 때가 되면 이렇게 이루어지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아, 나는 왜 이렇게 되는 것마다 안 되는 거야. 어? 복권을 사는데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laughs> 누구는 1등, 2등 해가지고 팔자를 고치는데 막 이러시는 분도 계시죠. 그렇지만 그것이 다 이렇게 연줄이 맞아야 된다는 거. 또 우리 뭐 장가를 또 시집을 못 가는 노총각 노처녀를 둔 우리 자제분들 많이 있잖아요. 요즘은 그렇더라고요. 예, 그런 부모님들께서도 얼마나 속이 타시겠어요. 어떤 분은 저한테 그 아가씨를 소개시켜주면 1,000만 원 주겠대요. <laughs> 예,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얼마나 애가 타면은 그러겠어요. 그런데 그것도 또 시절 인연이라고 또 인연이 닿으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노래로서 또 여러분들 안 풀렸던 거, 네, 이런 것도 다 위로받으시고, 예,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어요. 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이 노래 가사 잘 생각하시면서 하시고, 내일 석가탄신일, 또 불자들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아니신 분들은 또 휴일이잖아요. 네, 잘 이렇게 지키시면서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갈게요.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갈 때가 있으니 미련이나 두지 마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작이요. 친구가 멀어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도 웃어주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 인연, 새로운 시절 인연.
살다 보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면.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네, 여러분과 함께 네, 이찬원 씨의 좋은 노래 시절 인연, 네, 오늘도 배워봤습니다. 아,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네, 좋은 일만 여러분 앞에 많이 있으시길 여러분 기원합니다. 아셨죠? 다음 주에 건강하게 봬요. 감사합니다.